대한민국 동쪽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곳, 우리나라 영토의 시작인 곳, 이곳은 바로 독도입니다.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독도의 가치를 다시금 함께 떠올려 볼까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주부구단 새우볶음밥입니다. 이 새우볶음밥을 독도로 재탄생시켜 볼 거예요. 소중한 우리 땅 독도는 동해의 맑은 바다와 그 속에 떠있는 섬, 다양한 자연이 어우러져 있어요. 아름다운 광경이죠? 천연기념물인 우리 독도는 동도에 한하여 일반인 출입이 가능하도록 개방되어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고유 영토라는 인식을 되새기고 독도를 다 함께 지키기 위해 직접 방문해보는 건 어떨까요? 대한민국의 기상을 잇는 날이니만큼 전통적인 방식을 활용해 국산 돼지고기, 닭고기로 만들어진 주부구단 오븐구이 떡갈비로 특별함을 더합니다. 독도의 소중함을 떠올리며 독도 수호 의지를 다져보는 의미 있는 시간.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개최되는 이번 독도의 날은 더더욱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독도야, 오래오래 함께하자.